어, 그래. 일곱 시까지 우리 집 쪽으로 오면 돼. 어. 아니, 서방님 봉고차 있잖아. 어. 김치 쌌니? 어, 그럼 됐네. 어, 나도 다 쌌어, 대충. 어, 그래.
은하도 간대?
어, 간대.
아, 그럼 총 몇 명이야?
우리 집 식구 영삼이 빼고 다섯 명하고 서방님네 네 명, 종옥이네 세 명, 모두 열두 명이네 뭐.
와.
아, 대단하다.
아, 영삼아, 저 냉장고에 반찬 다 해놨으니까 꺼내 먹기만 하면 된다.
예, 알았어요.
어.
아, 넌 진짜 자신 있냐? 혼자 집 볼 자신 있어?
아, 문제 없어요.
저거 걱정되는데 그냥 저 보충 하루 빠지게 하고 데려가는 게 나을 걸 그랬나?
그래?
아, 싫어 싫어. 보충 왜 빠져? 공부해야지.
뭐?
아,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I'm okay.
저 녀석도 아무래도 저 안 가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저거 또 애들 불러다 놓고 놀라 그러는 거지 저거. 아이고.
애미야, 내 하얀색 모자 어디 갔냐?
동그란 거요? 아, 그거 빨았는데요?
어, 내일 쓰고 가려고 그랬더니.
내일까지 마를 거예요. 걱정 마세요.
어, 짐은 다 쌌냐?
대충이요.
야, 우리 식구들이 다 같이 놀러 가는 게 이게 얼마만이냐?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래, 내일 가서 오래간만에 밍밍도 실컷 하고 그러자.
예?
네? 아, 네.
아, 네.
밍밍은 휴가 때마다 할아버지가 즐겨 하시는 게임이다.
뭐야, 밍밍 그런 거 하시려고 그러는 거야 또?
왜 그 게임을 밍밍이라고 부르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여간 할아버지의 고향 동네에서는 아주 옛날부터 그걸 밍밍이라고 불렀다 한다.
아니, 그게 뭐가 재밌다 그렇게 좋아하셔? 참나.
하지마, 하지마. 내일은 무조건 하지마.
아, 그래. 저기 걸리면 또 밤새도록 해야 돼. 못 들은 척해.
할아버지는 밍밍을 너무 좋아하시지만 우리 식구들은 모두 질색한다. 왜냐면 할아버지 덕분에 휴가 때마다 질릴 정도로 많이 하기 때문이다.
야, 공부는 네가 운전할래? 네, 그러죠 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잘 됐어요.
그러게요. 가시죠. 네, 가자. 가자. 가자.
아, 여보, 빨리 좀 나와.
아, 아빠는 꼭 거기서 출발할 때 되면 화장실 가 계셔.
사람이 많으니까 밍밍하면 진짜 재밌겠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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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정말. 자, 가자.
야.
영삼이 너 놀지만 말고 공부 좀 해.
야, 문단속 잘하고 전화한다 밤에.
예, 예, 다녀오세요.
그래, 알았어.
아싸, 아싸, 아싸. 아, 예, 아싸. 어, 여보세요? 어, 윤정수. 어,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어, 빨리 와. 아, 오케이 말해. 아싸, 오케이 말해.
넓다.
와, 바다다, 바다, 바다.
어, 이건 냉장고 갈 거야. 아, 아, 배고파. 아유, 밥부터 먹자. 아유, 아.
저기 집 풀자.
고기 들은 거 어디 갔지? 어, 여기 있어, 여기.
야, 바다 좋네.
낚시 언제 하러 갈 거예요?
아, 새벽에 가는 게 좋지. 좀 놀다가.
아, 밥할 동안에 우리 나가서 밍밍이나 한판 하자.
밍밍? 아, 그거요?
어 죽겠는데 밍밍 무슨 리모컨 어디 갔지?
아유, 사 덥다. 샤워부터 해야겠다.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부터.
아, 잠깐 시간 있는데 나가서 밍밍 좀 하면 재밌잖아.
아, 이게 뭐가 재밌어요. 아이 참.
저 혼자 다른 거예요. 우리 화투 한 판 칠까요?
그래 그래 그래.
아, 밍밍 하는 게 재밌지. 이렇게 사람도 많은데.
어디 보자, 축구 하냐?
아, 보자.
아, 밍밍 한 판 해. 밍밍. 밍밍 하자.
아, 야, 아야야야야야, 김치 어디 갔어, 김치?
브라질 아르헨티나네.
에이, 참 밍밍 같은 거 하면 좋은데 말이야.
작년 바캉스 때는 하루 종일 밍밍만 하느라 바다에 들어가 보지도 못했었다. 그래서 올해는 모두 절대 밍밍만은 하지 않기로 작정한 것 같다.
아, 진짜 많이 먹었다.
야, 한 잔 더 해.
아, 좋지.
아, 배불러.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어, 나 너무 많이 많이 먹었나 봐, 배불러.
아.
야, 니들 밥 다 먹었으면 나가서 밍밍 한 판 하자. 배도 꺼드럽게 해서.
아, 아버지 밍밍은 진짜.
애들도 안 하는 거야, 참 아버지.
아, 재밌잖아. 밍밍 한 판 해. 밍밍 한 판 하자고.
할아버지, 우리 우리 노래방 가요.
노래방?
어?
그래 그래
그래.
노래방은 무슨 노래방이야? 밍밍 한 판 하자.
아이, 아버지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
야, 이거 지금 가자.
좀 치우고 가요, 좀 치우고 가.
밍밍 안 해? 니 진짜 밍밍 안 할 거야?
어.
하나가 되어 언제 언제까지나 제복을 되는 언제 언제까지나 그날을 위해 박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더 할까요?
그만해, 그만해.
아, 예, 그만하죠. 들어가자.
아, 그럼 들어가기 전에 우리 밍밍이나 한 판 하고 들어가자.
아유, 아버지 그 밍밍은 진짜 정말 저 들어가서 소주를 한잔 하세요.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밍밍 안 해, 밍밍, 밍밍 한 판 하고 가자.
들어가요, 아버지.
가자, 가자.
들어가자.
할아버지 표정을 보니 아무래도 곧 심통이 시작될 것 같다.
아, 오징어 볶아내는 거 어디니?
어, 냉장고에 있을 거야.
누님, 제 카드예요.
카드? 아, 좋지.
카드 좋아, 카드 좋아.
뭐 할 거야? 포카? 애들도 있는데 포카 말고 쉬운 거예요. 뭐 훌라나 기억력 찾기 같은 거.
기억력 찾기가 뭐냐?
은근히 재밌어요. 한번 해보세요.
그럴까?
너희들 진짜 밍밍 안 할 거야?
아, 아버지 이리 오셔서 이거랑 같이 하세요.
앉으세요. 돈 걸고 내기해요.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자, 해봐.
야, 인삼아 가서 쓸 것 좀 갖고 와라. 기록하면서 해야겠다.
예. 너도 밍밍하기 싫으냐?
네? 아니 뭐.
이것들이 말이야, 애비가 하고 싶다는데도 끝까지 안 해, 나쁜 것들. 내가 꼭 심통을 부려야 이것들이.
역시 예상대로 할아버지의 심통이 시작되었다.
자리가 어디 있는지 기억해놨다가요. 맞는 짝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어렵겠다.
기억력이 좋아야죠.
그래?
그럼 세요.
나부터 하는 거야?
예.
스페이드 파이브. 아, 마담.
네.
아.
자, 좀 더. 아, 아 아니야. 됐어.
하트 ten.
어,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아버지. 선풍기를 돌리시면 어떡해요?
다 날라가잖아요.
아, 할아버지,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뭐야? 아니 밍밍 안 해주신다고 저러시는 거야?
아, 또 시작이시네, 진짜.
아.
다시 해야 되겠다.
아, 먹을 게 없네.
이거 드세요. 고도리 막아야죠.
아유, 쌀 것 같은데 형 갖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없어?
노주현이 달과 콩단 매주 있고.
아, 아버지.
홍렬이 홍단 두 개.
아버지.
윤영애미 똥 세 개. 퍽 준비하고 있어.
아버님.
아, 뭐야 진짜.
아, 형 매주 있었잖아.
아, 나 없어.
안돼 안돼. 아, 이거 파터해 파터해 파터.
아, 아버지 때문에.
요번에 내가 뻑 하면 다 먹는 건데 말이야.
안에 고돌이 나는 거 아니야.
아, 재미없게 왜 그러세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쳐, 그래, 다시 쳐.
빨리 빨리 해. 뭐 경로당 화투 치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되겠다. 어? 아, 요거 쳐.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왜 이래?
뭐, 뭐야 이거? 아, 아버지.
누가 할 차례지? 민정이냐?
빨리 하자. 빨리.
아, 빨리 해.
저거 먹어, 저거 먹어. 저거. 왜 이래?
아, 뭐야?
아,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하지 마세요.
아, 어지러워요, 아버지.
아버지.
마세요.
아버지.
그렇게도 밍밍이 하고 싶으실까? 참.
자, 아, 내가 여기서 자고 아버지 여기서 주무시면 되겠네.
예.
아니, 좁지 않겠어요?
아유, 괜찮아요. 넓은데요, 뭐.
안녕히 주무세요.
어, 그래, 잘 자요.
예. 아이고, 아이고, 피곤하다.
아, 내일 저 새벽에 저 낚시하려면 일찍 일어나야 돼요.
예, 예. 아,
아, 아버지, 여기서 주무세요.
제가 불 끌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아야야야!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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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아버지. 밍밍 할게요, 밍밍.
그래, 해요, 해.
할 거야?
예, 예, 할게요, 할게요.
어, 그럼 우리 지금 빨리 나가자. 딱 오십 분만 하자.
우리 할아버지 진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였다. 할아버지가 그렇게 하고 싶어 하시던 밍밍이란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로 부르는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홍렬이 너 걸렸어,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봤어, 나도 봤어.
아, 진짜. 아. 자, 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그날 우리는 할아버지와 새벽동이 틀 때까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밍밍을 해야만 했다.
나 이거 먹는다? 먹는 발모제.
먹는 발모제?
어, 이거 먹어. 먹는 발모제.
아니, 이, 아,
아, 싫어.
아, 이리 줘봐 좀.
아, 싫어 임마.
아, 포기하세요. 아빠 먹는 건 죽어도 안 주세요.
아, 정말 치사하게 진짜.
아, 자식. 자.
일찍 들어왔네. 나 잠깐만 좀 씻고 하자.
네.
어? 어?
왜 그래?
야, 우리 저거 할까?
어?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도둑질이 아니지. 지가 먼저 잘못했는데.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은 정신적.
정신적 피해 보상. 야, 제이랑 지혜도 불러야겠다. 그래도 보시다 가면 사족을 못 쓰는데. 어, 제이야, 이따 저녁 먹으러 오라. 어, 우리 엄마가 보신탕 보냈, 보냈단다. <laughs> 오라, 오라부터 이상했어. 야, 우리 블루마블 한판 할까?
아, 그래, 좋아.
그렇죠. 야, 우리 블루마블 한판 하자.
아, 난 별로.
왜?
안 할래?
어.
야, 우리 딱.
어, 어떡해.
괜찮아?
영광에 살았다. 전투와 전투 속에 깨어 진정이여.
뭐 하는 겁니까?
부하 형제 날 지키며.
제가 오시면서 이상한 뭐 재밌는 표정 뭐 포즈 하셔도 됩니다.
뭐 할 게 뭐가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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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
무궁화 꽃이.